안녕하세요. 오늘 금호건설에서 등기가 와서 해당 내용 이렇게 영상으로 남길까 합니다. 주주총회 참석하라는 그런 등기였고요. 위임장 하던가 주주총회 참석해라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채널 명에서도 알 수 있겠지만 굉장히 금호건설 투자에 진심인 사람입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고 해당 내용 기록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주주총회 참석 요청 해당 내용은 일단 배당 한 주당 500원 준다, 우선주는 550원 준다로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안건 3안까지 있는데 1호 이하는 재무제표 승인의 건이고 당기순이익 발생해서 보통주는 액면가의 10% 500원, 우선주는 액면가 11% 550원 배당을 한다라는 내용이고요. 이하는 이제 아시아나 IDT 이번에 289억 투자한 거 22년도에 아시아나 IDT 투자했거든요. 그래서 IT 관련 사업 영위를 위한 목적 사업 추가 관련이랑 정부의 배당 절차 개선안에 동참하기 위한 내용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사실은 전년이랑 똑같이 800원 줄 줄 알았는데 500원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이 배당 관련해서 정부가 얼마 받을지 알고 투자해야 된다라고 해서 이 개선안을 짰는데 해당에 대해서 동참하기 위한 정관 변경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나옵니다. 이제 3호 이하는 이제 이사 보수한도 승인의 건인데 작년이랑 똑같이 보수한도 유지시키겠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2018년 1월 1일자부로 이제 shadow voting 제도 폐지돼서 주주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가 꼭 필요하다 나온 겁니다. 예전에는 참석 안 하면은 그냥 승인 처리했었는데 이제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다 참석해서 투표해야지만 통과가 된다라고 하는 내용이 shadow voting 제도로 알고 있어요. 첫 번째 장은 이랬고요. 그래서 못 오시는 분들은 이렇게 위임장 써달라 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주주 여러분 앞으로 또 금호건설 임직원 모두는 최선을 다해서 기업가치 제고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 믿고는 있지만 좀 주식 가격이 빨리 올랐으면 좋겠다 하는 점이고요.
이제 그 재무제표입니다. 그래서 재무제표 보낸 거 요약 손익계산서하고 요약 재무제표인데요. 뭐 간단하게 보게 되면은 매출액은 뭐 대동소이합니다. 근데 조금 줄었어요. 근데 이게 이 매출액이 금호건설이 지금 시가총액 2280억인데 이 매출액이 뭐 비슷해서 아 이거 별로 차이 안 나네 이렇게 볼 수 있지만 사실은 230억 정도입니다. 이게 230억 정도가 매출액이 줄은 거고요. 근데 워낙 원래 매출이 뭐 조단위 매출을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뭐 그 매출로는 대동소이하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크게 매출이 줄은 건 아닌데 뭐 20년도 대비해서도 보면 크게 올라 있고 21년도랑은 뭐 그냥 보합 정도 수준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매출원가가 이제 증가했어요. 매출원가도 그냥 보면은 뭐 조단위여서 비슷해 보이는데 이게 실제로 300억 정도입니다. 320억 정도이고요. 그래서 매출액은 한 200, 뭐 30억 줄었는데 매출 220억 줄었는데 매출원가가 뭐 320억, 30억 늘어나서 매총익 자체가 이제 한 600억 정도, 550억 정도가 줄은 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번 당기순이익이라던가 뭐 이익 감소 원인으로 이제 원가 증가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집니다. 비용 증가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고요. 뭐 판매관리비도 조금 더 이렇게 나오는데 크게 차이는 없고요. 그래서 영업이익이 전년도에는 21기에는 1100억 정도인데 이 당기 올해는 22년도는 550억 정도로 나옵니다. 뭐 금융수익 쪽으로는 오히려 21년도보다는 더 좋았는데요. 크게 큰 금액이 아니어서 이 순익에는 큰 영향은 못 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법인세 차감하기 전에는 630억 정도 나옵니다. <clears throat> 전년도가 이제 1100억 정도고요. 21년도가요. 그래서 이 정도 차이가 있는데 21년도는 그 이연법인세 환급이라는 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법인세를 안 내고 400억을 돌려받았어요. 그래서 이 당기순이익이 굉장히 크게 나왔던 것으로 나옵니다. 약 1494억, 연결로 보면 1484억 정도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고, 이게 아마 개별 재무제표로 보입니다. 그래서 1500억 정도가 나왔었고, 1년에 금호건설 시가총액이 2280억입니다. 지금. 근데 이제 그 22년도는 오히려 법인세를 많이 뱉어냈어요. 그래서 오히려 이 순이익이 630억인데 법인세가 360억 거의 반 이상 나가는 이유가 있었는데, 그게 뭐 전기수 뭐 이연되거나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해당에 대해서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법인세가 일반 뭐 법인세보다 크게 나온 것 같아요, 훨씬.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 그래서 당기순이익을 많이 까먹었다. 260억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법인세 부분만 좀 안정화되면은 23년도는, 그러니까 올해는 뭐 비슷하게 사업한다 하더라도 법인세만 바뀌어도 당기순이익은 뭐 전년 대비 2배 이상 올라갈 수도 있지 않나, 그런, 그러니까 뭐 기저효과에 대한 플러스 그런 것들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좀 과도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 밑으로는 이제 기타 포괄손익인데, 요건 이제 아시아나 항공이 가장 큽니다. 그래서 이 매도 가능 증권으로 들어가 있는 아시아나 항공권으로 보이고요. 이 21년도는 오히려 주식이 다 오를 때여서 아시아나 항공 주가가 많이 올라서 그 평가액이, 매도 가능 증권 평가액이 올라서 이 기타 포괄손익이 오히려 1,300억이 플러스했습니다. 그래서 이 포괄이익, 그러니까 1년 동안 총 포괄이익이 오히려 거의 3천억에 가까운 금액을 21년도에 플러스로 했었고요. 뭐 해당에 대한 것들이 이제 제가 큰 투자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생각을 많이 하겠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총포괄이익이라는 것이 결국에는 아시아나권이 큰 부분이 많이 있고 이것이 결국에는 주주 환원으로 들어갈 수 있는 당기순이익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22년도는 주가가 많이 하락하는 때였기 때문에 해당에 대해서 1,000억 정도가 마이너스가 나왔습니다. 그냥 평가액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지금 영업적인 것, 경영적인 것과는 별개이긴 하지만 뭐 그렇다 치더라도 20년, 21년만 더해도 3천억인데 거기서 한 750억 정도 빼도 2천억 이상이 남는다라고 하는 것이 현재 이 시가총액이 2280억인데 이게 다 나중에 당기순이익으로 꽂히게 되면은 순간적인 그런 엄청난 그 증가액 같은 걸로 인해서 모멘텀도 가져올 수 있을 거고 주주 환원도 할 수 있을 것이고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외의 것들, 뭐 건설에 대한 경영 같은 것들도 마음에 들지만 이런 것이 이제 금호건설에서 큰 어떤 주가 상승의 역할을 해줄 수 있다라는 생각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이 결국에는 이 부분이 이제 적립금으로 들어가는 건데 자본 적립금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자본 적립금에서도 보시면은 이게 마이너스로 바뀌었는데요. 이 적립금이 마이너스로 바뀌었는데 해당에 대한 1,000억 정도 마이너스 된 게 일로 빠져서 이렇게 마이너스 된 걸로 나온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자본 총계가 확 줄었어요. 자본 총계가 6,640억에서 1년 사이에 이제 5,600억 정도로 바뀌었는데, 뭐 해당에 대한 것들이 이제 부채 비율 상승에 대한 역할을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실제로 부채를 보게 되면은 부채 총계가 거의 한 5%도 증가를 안 하는 걸로 보이거든요. 10%도 증가 안 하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1000억, 조, 1조 1000억 정도에서 뭐 1조 1500억 정도로 증가하는 거니까 큰 증가가 아닙니다. 큰 증가가 아닌데 최근 기사에서 뭐 금호건설 부채 비율이 확 늘어난 것처럼 보이는 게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은 부채가 크게 증가해서 늘어난 것이 아니라 그 매도 가능 증권에 대한 그 평가액이 감소해서 자본 총계가 줄어들어서 그렇게 좀 보여지는 것 뿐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회사가 뭐 경영이 잘못돼 가지고 회사 경영상의 문제로 부채를 급격하게 증가했다라고 하는 것은 아니라 그냥 일반 평가상의 그런 비율상 움직임이었다라고 저는 보여지는 거고요. 그래서 문제되는 그런 부채 비율 상승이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히려 유동자산을 보게 되면은 전기수보다 오히려 유동자산이 늘어났고요. 유동부채는 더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이 오히려 자산 안정성에 대해서는 21년도보다 22년도에 더 안정성이 더 좋아졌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재무제표, 재무상태표, 뭐 손익계산서 이렇게 봤는데 뭐 크게 나쁠 건 없다. 재무상태표도 나쁘지 않고 이 이익 부분도 이제 법인세라던가 뭐 이 매출 원가 증가 이런 것들이 이제 개선될 수 있는 상황인 거고, 이런 것들로 봤을 때는 오히려 22년도가 뭐 순이익이라던가 이런 이익 측면에서 이 바텀에 찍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23년도에는 기저효과로 인해서 계속해서 뭐 전년 대비 플러스 됐다, 뭐 몇 퍼센트 플러스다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좋은 호재로 작용하면서 주가 상승 견인하지 않을까 이런 희망을 가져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집 통지서인데요. 그 1호 안건, 그 아까 500원 준다, 550원 준다 이고, 2호 안건으로는 뭐 컴퓨터 프로그래밍, 뭐 3분 인터넷, 뭐 가상화 클라우드 이런 것 아시아나 IDT에서 하는 거고요. 이거 이제 그 아시아나 항공 팔게 되면서 그 팔게 될 거라고 생각하면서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시아나 항공 매각건이 올해 이제 7월 정도면은 마무리가 될 거라고 이제 보통 예상을 하니까 해당에 대해서 회사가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IT 관련 사업 영위를 위한 목적 사업 추가하고 있다 라고 하는 거고, 이것이 이제 그 금호건설 이 주주총회 소집 공고 보게 되면은 아시아나 IDT 22년 1월부터 12월까지 약 289억 정도 투자했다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저는 그래서 이게 좋은 거라고 봐요. 그래서 회사가 앞으로 아시아나 매각 이후를 준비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 두 번째 이거는 이제 정관 개정하는 건데, 그 첫 장에서 말했다시피 그 정부 배당 개선안, 그 미리 배당금을 알고 투자할 수 있게 만드는 그런 개선을 하기 위해서 나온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주주총회 참석하려면 신분증 가져와야 되고, 뭐 간접 행사하려면 위임장이랑 대리인 신분증 가져와야 된다 나와 있고요. 근본 정기주주총회에서는 기념품 증정하지 않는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본사에서 보냈고요. 주주총회 날짜는 3월 28일 화요일 오전 9시고 장소는 서초구 태봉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뭐 정리해보자면은 좋은 회사다. 주식 가격이 많이 빠졌는데 시가총액 2280억 됐는데요. 많이 힘든 시기지만 저를 비롯해서 같이 투자하고 계신 분들 다 좋은 회사라고 생각하고 믿고 가고 있습니다. 그 같이 투자하고 있다고 하는 얘기한 거는 제가 오픈 채팅방 만들어서 카카오톡 오픈 채팅해서 이렇게 힘드니까 같이 뭐 으쌰으쌰 하려고 정보도 교류하고 뭐 관점도 교류하고 이렇게 하려고 만들었는데, 종토방에 아주 악질적인 사람들이 몇 명 몰래 숨어 들어와 있어서 그 새로 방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거기서 서로 이제 뭐 뉴스라던가 관점이라던가 뭐 이런 정보 교류 하면서 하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유튜브로도 한번 관점 이렇게 올려보려고 합니다. 올해는 정말 큰 상승 와가지고 우리 금호건설 투자하는 우리 주주들 아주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여기서 또 올릴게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요. 금호건설 화이팅!